제가 던파를 안 하면은 제 개인적인 소감이니까 형님들 어, 막 너무 과몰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던파를 안 하면 다른 게임은 무엇이 좀 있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하고 좀 다른 알피지를 보고 왔습니다. 스팀을 제외한, 스팀을 제외한 나머지 알피지를 좀 보고 왔어요. 던파를 안 하면 내가 해볼 만한, 그 다음 방송, 방송 해볼 만한, 음, 해볼 만한 알피지들, RPG 구경 갔다 옴. 자, 일 번입니다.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돈. 이제 압도적이더라고. 어, 이제, 이제 대륙에 계시는 팡이용님인가요? 팡님 같은 경우가 메이플에다 지금 쓴 돈이 십육억이라고 하시고, 어, 그래서 물론 이제, 어, <laughs> 물론, 어, 이제 시청자 유지가 이제 만 명 이상은 되는데, 어, 어, 십육억 정도를 사, 사용을 하시고, 그 이제 제가 방송을 좀 오래 봤거든요. 오래 봤는데, 거기서 그 말씀 하시더라고. 난 돈 버는 거보다 메이플 명예가 더 중요하다. 라는 딱 그 글을 보고, 아, 그 말씀을 하시는 그 방송을 보고, 메이플 방송이 어떤 게 있나라고 다른 메이플도 봤습니다. 어. 어, 다른, 다른 메이플도 봤는데, 어, 일단은 제가 아케인 이십이 성 무기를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아니, 그러니까 메이저 말고 오히려 마이너로 가봤어요. 사람, 그러니까 마이너라고 하면 좀 그런가? 어, 그러니까 완전 그 크신 분들 말고 이제 그 눌러서 쭉 밑으로 내려서 사람들이 뭐 백 명, 뭐 오십 명, 삼십 명, 왜냐면 저, 저도, 어, 넘어가서 하면은 분명히 사람이 엄청나게 떨어지겠죠. 지금 뭐 사백 분이 계시지만 많이 떨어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분들 여-, 이제 사냥, 사냥하시는 거라던가 아니면 뭐 업그레이드 하는 거 봤는데 뭐 던파가 너무 해자더라고. 음, 죄송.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 리니지 보고 왔습니다. 알피지니까. 아, RPG 구경만 했어요. RPG. 아, 이건 못해요. 어, 불가야. 여기 같은 경우가 내가 그 뭐냐, 어, 내가 제가 만약에 해적이라면요, 이제, 어, 돛단, 어, 돛, 돛단배를 타고 처음부터 흰 수염이랑 맞짱 떠야 돼. 인정? 어, 인정. 좋습니다. 이거 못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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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제가 이제 가능성이 없어서 넘어가고. 음. 삼 번. 검은사막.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것은 일단은 그래픽, 뭐 타격감, 액션성, 그 다음에 뭐 다 좋아, 다 좋아. 근데 이제 제가 열심히 방송을 하는 건 맞지만, 음, 일단은 뭐 해볼 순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투잡이거든요. 어, 제가 이제 오전에는 트레이너 활동을 하고, 잠, 이제 잠깐 잤다가, 어, 또 정, 저녁에 형님들이랑 이제 방송을 여섯 시간 정도 하고, 오전에는 이제 트레이너 일을 한 여덟 시간 정도 일을 하고 오는 건데, 시간, 시간 코스트가 일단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면, 그러니까 하루에 필요한 시간이 대충 이십삼 점 칠 시간 정도 게임을, 어, 안 하면, 음, 방송이 안 됨. 인정? 오케이. 안 되더라고. 어. 이게, 이게 제가 그냥 플레이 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플레이 말고 방송에서 형님들 제가 해야 되거든요. 어, 그렇잖아요. 방송에서 하려면은, 어, 시간, 그러니까 이제 그냥 형님들하고, 형님들이 이제 보시면서, 보시면서 이렇게 그냥 내 거 이렇게 하는 거랑, 제가 이빨 까면서 하는 거랑, 그 다음에 내가 컨텐츠를 막 보여주고 뭐 해야 되고 해야 되고, 방송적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못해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오 시간 게임해야 될까 말까더라고. 어. <laughs> 검은 사막은, 음. 아, 그러니까 형님들은 게임이 아니고 저는 방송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기준점이 약간 달라요, 형님들. 저는 방, 해볼, 방송을 해볼 만한 게임들이에요. 어. 그럼 사 번 마비노기 영웅전. 사실 이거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봄. 음. 음. 대신 시청자가 없어. 어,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제가 이제 본 것만, 어, 제가 본, 어, 제가, 제가 본, 음, 그러니까 제가 본 그 방송들 기준입니다. 어. 음.
왜냐면 저는 지금 제가 던파 방송을 하고 있지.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던파를 접으면은 다른 방송, 게임 방송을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로스트아크 시즌 투. 음. 자, 이거는 솔직히 가능성이, 가능성 부분이 있, 있긴 합니다. 어, 있긴 합니다. 가장, 어, 가장 지금 try 할 만한데, 어, 일단은 만약에 한다면은 이제, 어, 로스트아크인데 제가 이제 로아 처음 나와서 삼 일 동안 방송해서 시청자 삼 다리로 진행해서 이게 이제 마상을 좀 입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소견이에요. 근데 어차피 제, 그러니까 제 기분이니까, 어, 저의 소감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laughs> 어, 그래서, 어, 형님들 이제, 어, 이제 종게임을 제가 하긴 할 거예요. 어. 음. 마음의 상처를 좀 입었었어. 삼 다리로 삼 일 동안 그대로 돼가지고, 어, 제가 그 뭐냐, 그, 영혼의, 그러니까 영웅의 벽인가요? 어, 영웅의, 영웅의 벽, 그, 영광의 벽, 아, 영광의 벽이지. 영광의 벽 퀘스트 딱 클리어하고, 와, 씨, 정말 갓게임입니다, 형님들. 스토리는 정말 볼만한 것 같아요. 하고 나서 다음날부터는 던파 테이베르스 그냥 돌았습니다. 예. 그래요. 어, 간단하게 형님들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어떤지 지금, 지금 트위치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트위치 기준으로 좀 보여드릴까요? 음, 카테고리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자, 리니지. 자, 리니지 카테고리를 좀 보죠. 어, 탐색. 리니지 투 방송이 있고요. 리니지 블러드 오브, 어, 어, 예, 그래요. 예, 예, 예. 저, <laughs> 예. 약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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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생각이랑 좀 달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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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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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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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어. <laughs> 저기가 이제, 이제 그, 그거죠. 그, 그 버그베어나 그 슬라임 경기, 그 이제, 그러니까 떴다방, 아니, 아, 이제 레이싱, 어, 레이싱 경기, 어. 자, 그러면은 이제 리니지는 됐고, 이제 메이플 스토리 한번 볼게요. 메이플 스토리. 어.
메이플 스토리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시청자 수는 어떻게 보지? 정렬 추천, 시청자 수. 어, 지금, 지금 여덟 시니깐요. 여덟 시에 이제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어, 한국, 한국어 기준으로 아마 들어갈 거예요. 한국어 채널. 어, 대충 요 정도. 이제 뭐 육천 분, 어, 천육백 분, 그 다음에 뭐 천 분, 이제 다른 분들 계시고, 대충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블랙 데저트. 블랙 데저트. 어. 대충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저랑 비슷한, 그러니까 던전앤파이터랑 비슷한, 음, 정도겠죠? 어, 음악 듣기 좋은, 음, 뭐 이런 이제 이런 식으로. 물론 저도 이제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방송이 요렇게 좀 진행이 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마비노기 영웅전. 음, 제가 아까 마비노기가 인원이 좀 없다 그랬는데, 마비, 마비노기. 마비노기 말고, 마비노기 영웅전은 왜 없냐? 마비, 마비노기 히어로, 어. 아, 이거, 빈딕투스. 빈딕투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 명, 이십 명, 십팔 명, 어. <laughs> 어, 그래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음, 마비노기랑, 마비노기 영주랑, 음, 예, 조금 더 똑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봤던 게, <laughs> 이제 로스트아크죠. 로스트아크는 요즘에 가장 핫하니까, 로스트아크. 사천 명 정도, 어. 이렇게 돼서 되게 많이들 플레이를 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사실상 간다면은 로스트아크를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던전앤파이터에서 대가리가 깨졌다 그래도, 어, 던전앤파이터 말고는 <laughs> 갈 데가 없어요, 형님들. <laughs> 어. 아까 대, 요즘엔 대기업들도 많이 하시는 걸로 압니다. 어. 음. 그래서 결론.
오케이, 오히려 좋아. <laughs> 아, 어쩔 수가 없어.
투표 사막 로제.
<laughs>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여러 가지, 그러니까 물론 안 할 조건을 찾으면은 계속 안 하는 거지만, 음, 이거를 하면서 형님들, 제가 형님들이 좀 보실 만한 종게임을 좀 준비를 이제 해올게요. 좀. 음. 솔직히 막 거창하게 막 종게임을 하루 종일은 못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어, 일 부, 이 부 좀 나눠서 좀 진행을 할 거니까.
특히 정말 떠난다면 로아가 던보단 그럭저럭 괜찮지만 이건 아무리 봐도 대깨강의 자기합리화였다.
어. 그니까, 어, <laughs> 어, 캐릭을 늘리는 거보다는 이거 오늘, 어, 오늘 뭐시기냐, 컨텐츠, 어, 컨텐츠 캐릭을 시작을 할까 해요. 어, 요 부분은 보시면 됩니다. 아, 일단은 뭐, 제, <laughs> 제가 이제 몇 개 알아본 거를 좀 봤는데, 형님들, 어, 몇 개 알아본 걸 좀 봤는데, 사실 RPG, 이제 메이저 알피지들이죠. 소위 말해, 어, 인기가 많은 메이저 알피지들을 좀 살펴봤는데, 제가 모바일을 가기에는 솔직히 제가 모바일로는 게임을 안 하고, 피씨로 좀 하는 편인데, 여기서 넘어갈 거면은 이것도 안 되잖아. 이것도 안 되면은 육 번 스팀 가야 돼. 어. 스팀으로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이거 저거 신작 나오는 거 밤 새가면서, 새가면서 형님들 speedrun, 음, speedrun 오지게 땡기고, 어, 오지게 땡겨서 진짜 신작 나오면 무조건 하는 종겜비 이제 해가지고 어떻게든 형님들, 야, 형님들, 형님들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뭐 제가, 어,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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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서, 어, 좀 할 거니까 그렇게 좀 알아주시면 되고요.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 대가리가 많이 깨졌으니까요. 어, 전 던파 날랍니다. 예.